자, 문제 쭉 읽으면서 평균 나와 있지. 무엇의 평균인지 확인해서 X 파악 잘 해주시고, 이 문제의 확률 변수 X는 수화물의 무게. 그 다음 평균 표준 편차 나와 있으니까 십팔의 이 제곱 잘 해줍시다. 그래서 문제를 좀 잘 읽어라. 음. 임의로 한 개를 선택할 때 이 수화물의 무게가 이렇게 될 확률을 구해라. 그러니까 뭐 지금은 뭐 저기 통계적 추정 안 들어가는 분들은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게 가끔 그 표본에, 아, 그것도 표본이잖아. 아, 받아쓰기 잘해줘. 수화물의 무게가 십육 이상 이십이 이하일 확률을 구하시오. 해. 야, 세상에 이게 지금 우리 사 점짜리 풀고 있거든. 이게 사 점짜리야. 단 기본 연습은 잘 돼 있어야지. 이거 칸 해도 되겠네. 맞지? 칸 해도 되지? 이가 한 칸인데 지금 뒤로 한 칸이라 아마 이거 마이너스 일로 갈 거고, 이거, 이거 오른쪽으로 두 칸이지. 오른쪽으로 두 칸이라 플러스 이로 갈 거라 아마 요 놈이랑 요 놈의 합이 되겠네. 그 사이니까. 됐냐? 자, 얘도 이렇게 그 y값, 밀도함수의 y좌표로 뭔가 힌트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신경을 좀 잘 써봐야 되겠지. 즉 확률 변수도 두 개 나오고 있으니까 괜히 이상한 실수하지 않도록 문제 읽으면서 잘 받아 써보자. X의 정규분포에 확률 밀도 함수를 X거를 에프엑스라고 이름을 붙인, 붙인 거지. 어차피 정규분포 그래프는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니들이 뭐 다른 걸 그릴 필요는 없고, 이름이나 잘 써줘. 이게 에프엑스야. 여기가 십, 여기가 사. 그 다음 y 것도 존재하고 있네. Y 확률 변수가 지금 평균, 이걸 모르네. 그 다음 사 제곱이고, 얘도 뭐 이렇게 생겼을 거고, 표준 편차가 똑같다라는 거 좀 주목해 주시고, 표준 편차가 똑같아. 그 다음 힌트 잘 쓰자. 에프 십이. 십이면 이쪽에 있을 거야. 에프 십이일 때 확률이 아니라 그냥 에프 십이라는 얘기는 그냥 여기에 값을 말하는 거야. 의미는 없으나 당연히 존재는 하는 값이야. 에프 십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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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G쪽에서 이십육이랑 똑같대. 그러니까 얘랑 동일한 높이 선상에. 근데 이제 표준 편차가 똑같기 때문에 얘 꼭대기도 똑같을 거야. 그치? 이, 이게 똑같은 거잖아. 얘네들은 그냥 단지 옆에 있냐 그냥 이렇게만 움직여 있는 관계인 거지. 따라서 에프 십이와 똑같은 라인은 니들 지금 시선에서 보면 알겠지만 두 군데가 확인될 거야. 에프 십이랑 똑같을 수 있는 값은 이렇게 두 군데가 있지. 둘 중 하나가 이십육인 거지 지금.
됐나? 그리고 아래 힌트를 보면 알 수 있겠네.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이십육보다 크거나 같은 이십육의 우측 영역이 절반보다 크대. 만약에 이십육이 여기라면 이놈의 오른쪽 영역이 요만큼이 되는 거니까 여기겠지. 그치? 만약에 이십육이 여기라면 이십육보다 큰 쪽은 여기밖에 안 돼. 영 점 오가 안 넘어. 어, 저걸로 힌트 준 거네. 야, 여기가 이십육이야 라고 저 밑에 쪽에서 바로 힌트를 준 거네. 됐나? 이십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시오. 자, M만 구하면 되겠네. 실은 M 몇인지 바로 나와. M 몇이야? 높이, 표준 편차가 똑같고 칸수 똑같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답.
정답 이십, 이십팔.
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몇 칸이냐면 여긴 사가 한 칸인데 어, 반 칸이지. 네. 절반. 높이가 똑같다는 얘기는 얘도 절반, 절반. 여기 간격 똑같이 절반일 거야. 이십팔. 그리고 아직도 실은 이 정도 됐으면 이건 지엑스 그래프고, 이 정도 됐으면 바로바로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도 좀 뭔가 애매모호한 하신 분들은 Z로 가서 합쳐보면 알 수 있고, Z로 가서 합쳐보면 알 수 있고, 요거부터 십일을 옮깁시다. 십일을 옮기면 자, 계산식은 이건 이제 외워야 된, 자, 나누기 사. 이게 이제 영 점 오잖아. 그 다음 요 놈도 요, 요 놈도 요 짝으로 옮겨보면 왼쪽에 있는 건 왼쪽으로 가. 그건 절대 안 변한다 그랬지. 그 좌표 평면에서 평행 이동하면서 보여줬잖아. 이렇게 되는 건데, 당연히 높이가 똑같단 말은 여기서도 높이가 똑같단 말이고, 여기 높이가 똑같단 말은 여기 간격이 똑같단 말이니까 여기가 영 점 오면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오겠지 뭐. 이렇게 등식을 세워서 푸셔도 되고. 어쨌든 그래서 M값은 이십팔 빠르게 확인. 그러면 남은 건 이제 확률 구하시면 되겠네. 이십 이하. 자, 여기가 이십팔인데, 여기가 이십팔인데, 이십 이하면은 여기 구하라는 얘기네. 자, 이십팔부터 여기까지 몇 칸?
두 칸.
두 칸, 사씩 두 칸. 아마 Z로 가면 여기 마이너스 이, 여기에 짱 박히겠네. 바로 되지. 여기 보면 되네. 몇이야? 영 점 사칠칠이가 요 사이 면적이니까 영 점 오에서 빼주시면 되겠죠. 됐지? 정규분포는 뭐 이렇게 그림 잘 그려가면서 퍼즐 맞추기만 잘 해도 웬만한 문제 다 얻어 잘 풀어낼 수 있어. 자, 어느 학교 삼 학년 학생의 과목 A 시험의 점수는 평균 표준 편차. 그 다음 B, 아, 두 개 나와 있네. 아, 그냥 A 과목 점수를 그냥 A라고 합시다. 얘가 지금 평균 M의 표준 편차 요거. 그 다음 B 과목은 평균이 M 플러스 삼. 자, 아까랑 비슷한 문제네. 방금 푼 거랑. 일단 평균의 위치만 다, 가운데 위치만 다르고 표준 편차는 똑같은 상황이다.
그리고 가운데 위치도 어느 정도 대소관계가 정해져 있어. M과 M 플러스 삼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여기 가운데가 M이라고 치면 얘는 아마 이제 한 곳에 같이 그리진 않을게. 헷갈리니까 그냥 따로따로 그리긴 하는데, 어, 요 얘가 좀 더 클 거야. 더하기 삼이잖아. 그치? 간격은 동일하고 뭐 이런, 이런 상황인 거네. 자, 그 다음 뭐야? A 과목, 여기서부터네. 여기서부터. 어, 여기 있구나. A 과목의 시험 점수가 팔십 점 이상인 학생의 비율이 구 퍼센트. 받아 쓰자. 일단 팔십이 어디 있을까? 근데 뭐 이제 상식적으로 봐도 아마 여기 있을 거고, 저기 넓이도 구 퍼센트면 영 점 영구잖아. 조그만하니까 이제 아마 여기겠지, 여기. 요쯤에 있겠지 뭐. 이때 여기 면적을 영 점 영구라고 준 거니까 중요한 건 여기죠. 영 점 사일이겠네, 여기는. 됐나? 그 다음 B 과목에서 팔십 점 이상인 학생의 비율이 뭐야? 그냥 다 알려줬네. 얘도 이쪽에 팔십이 있을 것이며 여기 면적이 영 점 일오라고 준 거니까 여기 면적은 영 점 삼오 이용하면 되겠네. 됐나? 그대로 Z로 가서 만남을 가져보면 뭔가 나오겠지 뭐. Z로 가자. 음. 자, 저기 노랑이부터 여기다 좀 잠깐 식을 쓰자. 팔십에서 빼기 M 한 다음에 시그마 나눠주면 여기로 오는 거지. 팔십 마이너스 M 나누기 시그마. 그랬을 때 여기 영 점 영구보단 여기가 더 중요하지. 여기가 영 점 사일이다 이렇게 준 거야. 영 점 사일이 되는 면적이 영 점 사일인 결, 결과가 영 점 사일인 거 요거 봐야 되네. 그거 Z 오른쪽 여기 좌표가 일 점 삼사야. 얘가 일 점 삼사다. 이렇게 하나씩 받았으면 되겠네. 됐나? 식을 좀만 정리해 볼까? 팔십 마이너스 M이 일 점 삼사 시그마. 일단 냅둬 보자. 어떻게 연립을 할지. 저 파랑이도 옮겨봐야 알겠지. 요 파란색도, 아, 얘도 오른쪽이잖아. 겹치잖아. 그냥 자네들을 위해 하나만 더 그리지 뭐. 지금은 뭐 둘이 뭔가 관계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넓이가 다르니까 얘도 옮겨야지 뭐. 자, 계산 여기다 빠르게 써볼까? 팔십 빼기 평균 나누기 시그마니까 마저 계산하면 이게 칠십칠 마이너스 M에 이렇게 되지. 이때 여기 사이 면적이 영 점 삼오. 딱딱 있어요. 영 점 삼오, 일 점 영사. 아, 얘가 일 점 영사. 그냥 평범하게 연립하는 문제 맞는 것 같네. 일 점 영사의 시그마다. 요거랑 요거랑 자 연립해 주시면 그냥 빼버리면 M 지워지고 시그마 나오겠네. 됐죠? 그럼 이제 시그마가 나오면 M도 나올 것이고.
자, 이런 거 조심해. 이게 지금 확률 구하는 함수식을 문제에서 새롭게 정의해 놓은 거야. 즉 여기서 갑자기 너의 막 이상한 상상력을 첨부하면 안 되고 그냥 저기에 나와 있는 대로 너는 갖다 써야 돼. 따라서 할 거 하자. X가 평균이 이분의 삼에 표준 편차가 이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어려울 건 없어 보여요. 시키는 대로만 잘 하면. 그림 좀 제발 그리고 어? 엔간치 고수가 되기 전에는 다 그려서 잘 해. 아니 그냥 하나씩 해보면 되잖아. 에이치 영. 대입은 잘 할 수 있잖아. t에다 영, 영부터 일까지. 그런데 x는 요 그래프를 말하는 거니까 하면서 그냥 받아쓰기만 잘하면 되네. 근데 이제 일이니까 야 조금 이쪽이겠네. 일, 영. 여기 면적을 H, 왕 H 빵이라고 한 거네. 뭐 이제 구하려면 이제 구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뭐 내친 김에 얘까지. 그럼 저기 에이치 이는 뭐야? 너 이를. 뭐 넣는 건 잘 넣을 수 있잖아. 그럼 얘는 지금 여기가 일 점, 야. 그리고 이제 이런 거 눈치채면 계산 좀 줄일 수 있고. 뭐겠어? 이 지금 두 영역의 넓이가 똑같겠지.
같아요.
그치? 완벽하게 여기 일 점 오를 기준으로 완벽하게 대칭이라 하나만 구해서 곱하기 이 해도 되겠네. 그래서 어, 하나만 뭐 아무거나 잘 옮겨서 구하시면 뭐 바로 되면 하시고 영 점 오니까 여기 이니까 반에 반칸이네 되면 하고 아니면 Z로 공식으로 잘 옮겨서 하시고 됐냐? 이런 반복 계산은 더 이상 안 합니다. 자네들이 하셈. 계속 똑같이, 그러니까 보다 보면 계속 정규분포 문제 풀 때마다 저 인간이 계속 똑같이 뭘 하잖아. 너네도 그대로 잘 따라오면 돼. 자, 양의 실수 전체, 아이씨, 양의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이라고 했으니 어, t값이 양수란 소리겠지 지금. 됐고, 그 다음 함수 지티가, 자, 문제 잘 읽어. 지티는 평균이 t고 표준 편차가 이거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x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한다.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한글 이슈, 어? 야, 요렇게랑 요렇게가 지금 연결돼 있는 거야. 됐지? 그래서 선생님 지티가 저기 표준 편차를 저렇게 되는 거가 아니라 뭐 한글 이슈, 그냥 그냥 x라는 애가 있는데 x라는 애는 어쨌든 평균이 t고요. 표준 편, 야 저게 t 제곱분의 일이 표준 편차야. 그러니까 여기에 쓰려면 이렇게 써줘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x의 그래프를 딱 그렸을 때 이 안에서 이제 지티가 정의가 되는 거지. 여기가 t, 표준 편차가 그래서 t제곱분의 일. 이랬을 때 이제 저 지티가 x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라고 돼 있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t가 몇인지를 몰라. 이분의 삼도 어딘지 몰라. 근데 이제 뭐 예를 들면 생각을 해야지. 뭐 이분의 삼이 만약에 여기야. 그럼 저 지티라는 애는 여기에 왼쪽 넓이다라고 얘기가 되는 거야. 이분의 삼이 여기면 여기 왼쪽 넓이를 구하면 그게 지티다 이렇게 되는 거고. 되냐? 일단 문제는 이렇게 잘 해석해 주시고. 그러면 지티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거든. 다시 말해 이거는 저기서 저 일 학년 때 기본이지. 일 학년 때부터 계속 해왔던 내가 맨날 말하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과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일반적인 풀이 방법은 식을 세워야 돼. 한 문자로 식을 딱 세워서 그거를 그려서 이제 갖다가 뭐 이차 함수면 이차 함수 그려가지고, 맞아? 즉 자네들은 일단 지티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 지티라는 놈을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고, 여기서 표현을 하고, 선생님 근데 이분의 삼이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요. 맞아, 나도 몰라. 근데 최대를 구할 거니까 이왕이면 이분의 삼이 여기 있는 경우보단 여기부터 하면 되겠지. 여기에다가 이분의 삼을 박아놓고 계산을 하다가 뭐 계산하다 보니까 막 여기에서 뭐 최대가 없, 없게 나왔다. 그러면 아, 여긴 안 되나 보네 하고 그 다음 여기로 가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최대인 경우니까 어 케이스 나누는 거야. 케이스 나누는 건데 이제 최대인 경우에 무조건 답이 되는 요 상황부터 하자고. 됐지? 그럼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 넓이를 정규와 Z랑 가서 제대로 식으로 써봅시다. 이거는 문자로 그냥 다 하자. Z로 가져가서 저기 넓이식을 구할 준비를 해요. 자, 그대로 식, 얘는 진짜 빠짐없이 그대로 식을 써야지. 여기 좌표는 이분의 삼에서 t를 뺀 다음에 표준 편차로 나눠야 되니까 요렇게 되겠네. 지저분하니까 정리 좀 해주자. 요런 번분수는 그냥 분모 분자에 그 딱 요런 지거리 해주시면 한 번에 정리가 되지. 그러면 분모는 이제 일이 됐으니까 여기는 더 이상 의미 없고 요 분자 부분만 잘 써주면 이분의 삼 t제곱 마이너스 t세제곱이라고 나오겠네. 이게 바로 여기 값인 거야. 그거의 왼쪽 넓이가 지티가 되는 거고. 됐어? 여기에서 글쎄다 이거를 근데 이제 삼 학년이라 이제 뭐 짤 없지. 뭐 수투 배웠잖아 라고 하면 아무런 할 말이 없어서. 왜냐? 봐라. 당연한 얘기지만 최대가 되려면 얘가 최대한 오른쪽으로 가야 되지. 다시 말해 이 문제는 이제 바뀌었어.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면 그것이 저 지티의 최대값일 거야.
그래서 이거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데 삼 차식이라 저기 수투 도함수 미분 살짝만 써주시면 되겠네. 기억은 나니? 뭐 이제 수능 특강 하시던, 하시던, 뭐, 하시던 분들이야 뭐 당연히 할 수 있겠지만 뭐 잘 기억을 떠올려 봐.
지수 내려요.
자, 미분. 미분에서 증가감소 조사를 해야 되니까 미, 아니 뭐 그런 말도 됐지. 그냥 음, 잘 흉내내 봐. 그래서 얘 그림을 그려야 되지. 인수분해해서 그릴 거야. 어, 이차 함수지? 이게 프라임 그래프. 대충 보다 보면 얼추 기억나지. 뭐 엄청 대단한 개념이 필요한 것도 아니니 잘 흉내라도 내봐. 최고차항계수 음수니까 이렇게 그렸어야 되고, 이때 부호 조사를 해주지. 여기 밑에 내려간 두 요, 요 일의 오른쪽과 영의, 영의 좌측이 음수, 튀어나온 부분이 양수. 그래서 이거 가지고 에프엑스를 이렇게 그리잖아. 프라임의 부호가 음수다, 그래프가 내려간다. 양수다, 그래프가 올라간다. 음수다, 그래프가 내려간다. 이런 식으로 그렸던 거 기억은 나? 여기가 x좌표가 지금은 x라면 안 되지. 지금은 t지. 여기가 이제 영. 여기가 이제 일. 자, 근데 이 문제는 t값이 영보다 큰 양의 실수에서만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 버려줄 거고, 따라서 최대값은 여기. 일일 때 최대 구하는 게 원하는 게 뭐야? 최대 값, 결과를 원하네. 그러면 일을 집어넣어서 여기에 결과를 계산을 해야지. 일을 넣어야지. 어디다? 여기다. 에프 일 계산해 주시면 최대 몇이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됐지? 그냥 수투 사, 살짝 섞여 있어요. 됐죠? 구십 번 보자. 아, 얘도 어려운 건 없으나 문제, 어, 확률 변수가 두 개 등장하기 때문에 정리만 좀 잘 해주시면 어려운 게 하나도 없겠네. 보자. A에서 생산하는 귤의 무게 A라고 그냥 확률 변수 이렇게 잡아버립시다. 요게 이제 지금 팔십육에 표준편차 십오 제곱. 그 다음 B과 수원에서 생산하는 귤의 무게는 팔십팔에 야 몇이야? 십의 제곱 이렇게 된다. A에서 구십팔 이하의 확률과 여기에서 A 이하의 확률이 같다. 이게 부호 때문에 좌우 확인 정도는 해줘야 돼서 그래도 대략적으로 조금은 그림을 상상을 꼭 해보길 바래. 아이고, 지금은 A. 자, 구십팔 이하니까 방향 확인하자. 우측 확인. 여기 면적이랑 그 다음 여기 B에서 B에서 저기가 A 이하인지 이상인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부호 하나씩 막 삑사리가 날 수가 있거든. A, 아, 지금은 A, A, A 이하네. A 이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A 이상 그랬으면 이제 이쪽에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그거 이제 Z로 옮길 때 부호가 바뀔 거란 말이지. 그런 걸 조심해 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재미없게도 같은 방향에 있네. A 이하일 확률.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대로 Z로 가도 되고, 칸 되냐, 칸? 아, 어, 좀 더럽나 숫자가? 몇 칸이야? 빼면.
일 점 이 칸,
아, 좀 애매하네. 그냥 계산하는 것과 거의 다를 게 없겠네. 일 점 이 칸? 어, 그렇지.
영 점 팔 칸.
영 점 팔 칸? 그냥 계산해. Z 그래프 안 그려도 되죠. 어차피 지금은 방향이 같으니까. 일 거고. 얘 옮기면 이거일 거 아니야. 둘 다 Z 그래프에서 여기 동일한 지점에 같이 꽂혀야 되지? 그러니까 둘이 그냥 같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등식 세워주면 되지. 만약 A가 이쪽에 있었다면 관계식이 약간 바뀌었을 거야. 만약에 문제에서 여기가 이하가 아니라 이상이라고 문제, 소위 말해서 숫자만 바꿔낸다 그러지? 이렇게 숫자 바꿔냈으면 A가 이쪽에 있을 거고, 그럼 계산식이 똑같지. 계산식 자체는 똑같을 거야. 근데 이거랑 얘랑 같은 게 아니라 부호가 바뀐 게 같아야 되는 거야. 이게 달라지겠지. 됐고요. 즉 정규분포 문제는 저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어, 당연히 좀 이제 생각해야 되는 문제는 뭐 당연한데, 이런 간단한 문제들도 저런 것 때문에 틀릴 수가 있어. 방심하고 이제 그림, 그림을 뭐 다 그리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좀 생각은 해야 되는데 생각을 하나도 안 하고 하다가 저런 것 때문에 삑사리 나서 틀릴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 자, 요거도 한번 해보자. 자, 동물 두 마리 A와 B. 음, 그래서 두 개 등장하네. 이것도 바로 가보자. 자, 바로 그림으로 그려볼까? 다 나와 있네. A가 지금 정규분포, 가운데가 십, 표준 편차가 영 점 사. 그 다음 B가 여기 있네. 표준 편차 다르네. 평균도 다르고. 여기가 십이. 그 다음에 영 점 육이야. 됐고, 이 부위의 길이가 D 미만이면 A, D 이상이면 B. 그러니까 이게 말했잖아. 이게 따로 그리긴 했으나 어쨌든 같은 X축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십, 뭐 여기에 십이, 뭐 뭐 A 거 뭐 이렇게 있는 거고 B 거 뭐 이렇게 있는 거란 말이야. 어쨌든 저 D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D라는 어떤 지점, D 뭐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D라는 지점 딱 해가지고 이거보다 왼쪽이면 이라는 소리는 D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쪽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는 걸 거고, 됐냐? D 이상이면 할 때 그럼 D의 위치를 생각하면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십이인데 네가 D를 여기다 찍었으면 여기 D를 갑자기 여기다 찍으면 안 되겠지. 같은 그걸 좀 맞춰줘야 될 거야. D 이상이면 B 걸로 하자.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아니면 당연히 이제 그러니까 D가 만약에 이쪽에 박혀 있어. 그럼 D 미만이면 그럼 이제 파란색 입장에서는 여기가 되는데 십이 입장에서는 D가 그럼 쭉 있게 되는 거야. 됐지? 근데 문제에서 확실히 말했어. 밑에 보면 어, D 그 확률이 같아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구석에 짱 박혀 있을 리는 없단 말이야. 지금 딱 방금 그린 요 그림 상황이 딱 맞는 거지. 그지? D 미만, 즉 A, D 이상, B 확률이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됐어? 어, 그래서 문제 보고 받아쓰기만 잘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이 이제 딱 Z로 옮길 때 어, 왼쪽 오른쪽이 약간 크로스 되는 그림이니까 이거 이제 부호 조심해줘야지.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Z로 가. 얘는 평균 우측이기 때문에 일로 가도 평균 우측에 잡혀요. 무조건. 네, 영 점 사. 그 다음 얘는 평균 좌측이기 때문에 일로 가도 평균 좌측에 잡힐 거고, 당연히 저런 식으로 넓이가 똑같으려면 이렇게 같은 간격에 있어야 되지. 그럼 얘랑 얘가 같은 게 아니라 부호를 바꾼 게 같다 라고 하던 아니면 더하면 영이다도 괜찮고 아무거나 그렇게 식을 잘 세워주시면 되겠어. 되냐? 자, 얘도 어려워 보일 수 있으나 별로. 음. 자, 아까 비슷한 문제가 있었지. 함수 에이치티라는 애가 잡혔는데 얘가 누군고 하니 요러한 정규분포 그래프에서 이렇게 되는 확률이다 라고 그랬어. 즉, 자, 써주자. 이십의 표준 편차가 t야. 그래서 얘 그래프까지 잘. 여기가 이십, 여기가 t. 자, 그래서 십오보다 작은, 그러니까 아까랑 약간 그 아까 뭐 그 미분했던 그거랑 비슷하지, 아마 미분을 쓸 일은 이제는 없을 거고. 그러니까 십오면 이 위치는 확정 났네. 이쪽이네, 그냥 무조건.
십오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여기 면적을 지금 에이치티라고 문제에서 잡아놓은 거구나. 보시면 될 거 아니야. 됐어? 별로 어려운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럼 보통 기역은 특히나 기역, 니은, 디귿 문제가 기역은 보통 할만해. 이 점 오야. T에다 이 점 오를 박아라. T에다 이 점 오라는 얘기는 여기 표준 편차를 이 점 오로 해라. 따라서 에이치 이 점 오를 구하고 싶으면 Z로 옮겨서 식 세워버리면 되겠네. 자, 십오 마이너스 이십에 나누기 T 하면 이제 이게 Z로 옮기는 식이지. 근데 여기가 이 점 오니까 지금 여기 아래가 이 점 오인 경우라고 지금 생각을 하라는 얘기가 되겠네. 몇이야? 위에가 마이너스 오고 요거니까 마이너스 이지요. 즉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즉 에이치티는 여기 넓이가, 아, 에이치 이 점 오는 Z에서 요 정도의 면적이 될 것이고, 요, 요거는 이제 여기잖아. 근데 이건 어, 당연히 정규분포 그래프 특징상 넓이 똑같지. 좌우, 좌우 간격이 같으니까. 됐냐? 그래서 기역은 정답이고. 그러면, 자, 이제 니은도 해봐. 에이치 이 점 오는 여기에서, 자, 이제 이건 지우고, 에이치 이 점 오는 이미 여기에서 우리가 빨간색으로 다 구했으니까 에이치 이 해보면 되겠네. 자, 그럼 에이치 이는 뭐겠어? 아까 이거 옮기는 계산에서 여기 이에 이가 박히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이 점 오 아니냐? 마이너스 이 점 오면 좀 더 이쪽에 있는 거지? 그거 왼쪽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빨간색이 넓어? 파란색이 넓어? 빨간색이 더 넓어. 맞네. 됐어. 니은도 정답 확인. 그다음 마지막이 그거지. 이제 디귿은 어떻게 해야 돼? 디귿. 자, 디귿은 이제 여기 에이치 이가 이제 여기 파란색 넓이니까 저걸 좀 갖다 써먹어야 되고, 에이치 오라는 좀 큰 숫자가 등장했으니, 어, 새로 하나만 다시 그려보자. 자, 에이치 오는 그러면 옮기는 관계식인 십오 마이너스 이십에, 그러니까 화살표로 하자. 요 자리에 오가 들어가야 돼서 이런 몇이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즉 에이치 오라는 거는 여기거든. 여기 넓이가 에이치 오야. 자, 근데 에이치 이라는 값은 우리가 여기서 파란색으로 확인했지. 에이치 이가 보니까 이, 마이너스 이 점 오로 가서 요쯤이거든. 그러니까 여기다 다섯 배 하면 파란색이 더 크다라고 주장 중인데 이거 어떻게 검증해야 되냐?
이제, 이제는 값을 계산을 해야지, 그치? 이제 지금까지는 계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눈으로 보고 풀었다면, 이제는 이제 이런 걸 좀 쓰라는 얘기니까 이제, 이제 계산을, 계산을 하자! 노란색 색칠된 거 할 수 있잖아, 여기 영 점 삼사일삼일에. 그럼 이거 계산하면 몇이야? 영 점 오에서 빼야 되지. 일.
일, 오, 팔, 칠.
일오팔칠이구나. 오케이. 일오팔칠. 그럼 파란 거 이 점, 이 점 오가 없는데요, 선생님? 아, 그래? 그럼 이라도 줬으니. 그럼 이라도 해보자. 뭐 저거 괜히 줬겠어? 그러니까 아까 따지면 요거지, 요거, 요거, 요, 요 빨간 걸 일단 대체해서 계산해보자. 여기 계산하면 몇이야? 영 점 영이이팔. 아까 디귿에서 다섯 배 하라 그랬잖아. 여기다 곱하기 오 해볼까? 뭐 이런 식으로 유추하란 얘기지 뭐. 영 점 일이사. 야, 어림도 없는데? 야, 빨간 거에 다섯 배 해도 얘보다 작아. 그럼 파란 건 어림도 없다는 소리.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네 뭐.